오늘 빠르게 컨텐츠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복구권을 받은 것들이 있습니다. 방어구 복구권, 장신구 복구권, 아티팩트 복구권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방어구부터 보시게 된다면은 갑옷은 제가 프라임 십 강 쓰고 있죠. 다리는 십이 강 쓰고 있죠. 바지는 구 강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걸 받아가지고 여기다 축을 좀 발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한번 받아볼까요? 자, 복구권 다리 받겠습니다. 다리 복구 샷. 자, 여기다가 축 발라가지고 구 강 십일 강이 되길 기원합니다. 오십오 퍼센트 확률 먼저 지르고 시작합니다. 자, 날아가도 상관없어요. 귀속이라서. 자, 갑니다. 삼, 이, 일, 구. 어이구, 자, 이거 저 십 강 가능하겠는데? 팔에서 십으로 바로 갈게요. 자, 팔에서 십 바로 갑니다. 자, 이번에 오십 퍼센트 확률이죠. 자, 오십 퍼센트 확률 가겠습니다. 이번에 십 뜨면은 한 번 더 지릅니다. 지금 구-, 끼고 있던 게 구이기 때문에 구에서 십으로 넘어가는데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프라임작을 하기에는 좀 그렇죠. 바로 오십 퍼센트 지르고 시작합니다. 십 떠라, 십 떠라, 삼, 이, 일, 십. 까우! 야, 십일 가나요? 십일 가나요? 자, 구 강이 떴습니다. 구 강이 떴으니까, 아, 요거는 잠깐만, 재물 한번 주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재물을 한번 주고 갈게요. 자, 칠. 자, 여기서 팔. 아니, 재물인데 떴네. 재물인데 떴네. 그래요. 재물이고 나발이고 그냥 갈게요. 사십오 퍼센트 뚫으면 되지. 사십오 퍼센트 뚫어가지고 십일 강 띄워가지고 쓰겠습니다. 가자. 사십오 퍼센트 뚫을 수 있어. 십일 떠라. 삼, 이, 일, 십일. 우와! <laughs> 그렇지! 나이스 샷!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좋은데. 야, 이것도 프라임 해야 되네. 자, 프라임 갈게요. 그냥 프라임 가겠습니다. 자, 한 번에 프라임, 한 번에 샷. 자, 프라임 두 번에.
프라임 세 번에. <laughs> 자, 자, 프라임 네 번. 아이, 그만해. 자, 프라임 오트. 오트. 육트. 오케이. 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돈 안 쓰고 가지고 있는 거에서 끝났다. 와, 씨. 가지고 있는 거에서 끝내서 다행이야. 와, 야. 아이, 진짜. 자, 전투력 얼마나 오르나 볼까요? 와, 씨. 자, 전투력이 삼백칠십이가 오르네요. 삼백칠십이가 오르고, 여기에서 피통 올려주고, 피통을 만약에 장착하면은 여기서 스킬 고정 피해로 보면 삼구일에서 아, 전투력이 더 낮아지네. 전투력이 더 오히려 낮아지네. 됐어, 그냥 이렇게 써. 그냥 전설 끼지 뭐 그냥. 자, 그럼 이번에는 장신구 복구 들어갑니다. 장신구 복구 복구할 거 엄청 많죠. 난리 나죠. 팔짜리 프라임 circlet, 팔짜리 강짜리 circlet. 하지만 저는 십일짜리 프라임 circlet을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짜리 프라임 반지. 하지만 저는 십일짜리 반지를 끼고 있습니다. 이 복구 요거를 할 거예요. 지금 이제 목걸이를 제가 원래 칠짜리 프라임을 저번에 일 차 복구권 때 복구받았던 칠짜리 프라임 목걸이를 쓰다가 어? 복구권이니까 복구해야지 하면서 그 방송 안 킨 상태에서 요거를 질러가지고 구가 떴고, 구에서 또 질러가지고 날려가지고 이제 복구를 받는 겁니다. 나머지 복구 받을 게 없어요. 이게 최고, 최선입니다. 자, 받을게요. 복구 샷. 지금 제가 끼고 있는 목걸이가 대, 대충 끼고 있는 거라 가지고 이게 보시면은 자, 프라임도 안 한 칠짜리 목걸이 일 티어를 끼고 있습니다. 자, 끼면은 전투력이 천오백팔십사 늘어나지요. <laughs> 어마무시하게 늘어난다. 아, 어마무시하게 늘어나. 자, 이번엔, 이번엔 아티팩트를 복구 받아보겠습니다. 아티팩트 저번에 날린 십삼 강짜리 큐브가 있지요. 큐브 바로, 바로 복구 받아보겠습니다. 자, 큐브 바로 복구 받아요. 아, 자, 요거는 지르지 않고 그냥 쓰겠습니다. 이게 공격력이 십팔 올라가고 명중이 십이 올라가고 그리고 방어관통이 십이가 늘어나는데, 아, 여기서 지르는 건 좀, 좀 도전을 해도 되겠지만 십삼짜리 이거 날리면은 이제 복구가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우선 쓸게요.
자, 전투력 사십삼이 또 올라갑니다. 계속 올라가. 자, 그러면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임시로 끼고 있던 십 강짜리는 질러볼게요. 자, 축 한번 발라볼게요. 삼십 퍼센트 확률. 자, 십이, 십사, 십오 뜨면 참 좋겠죠. 갑니다. 가자. 십이 떠라. 십이 샷. 아이, 까비. 그거 봐, 이거 더럽게 안 뜬다니까요. 더럽게 안 뜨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가지고 있는 게 맞지. 아이, 깔끔. 아, 이거를 얼마에 팔아야 될란가? 한 게 있으면 시세라도 좀 보는데. 팔 강 칠만 원? 팔 강 칠만 원? 자, 팔 강 칠만 원이니까 구 강 구만 원. 오케이. 자, 그럼 구 강 구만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씨, 누군가 사겠지. 사십만짜리 길드 스킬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만을 모았어요. 이제 길드 스킬은 졸업. 자, 공격의 달인 배워주겠습니다. 크, 좋다. 자, 이거 전투력이 얼마나 올라간가? 공격의 달인 극대화 올라가는 거죠. 샷. 전투력 사십? 왜 이렇게 안 올라? 어, 뭐야, 왜 이렇게 안 올라? 자, 그래도 이게 어디야? 자, 사십팔 개가 있습니다. 십이까지 다이렉트로 그냥 쭉 가겠습니다. 아니, 혹시 모르니까 이거 전투력 얼마나 오르나? 자, 강화 한 번당 전투력이 십육 밖에 안 오르지만 그래도 오르는 게 어디야? 가겠습니다. 어? 허허, 이씨. 그래. 또 사, 또 사. 사면 되지 뭐. 사면 되지. 올라가. 샷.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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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자, 십이 강 마무리 하면서 전투력 이십사만 칠천팔백삼십이가 됐습니다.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아유, 좋구만. 좋구만, 좋구만.